하시면서 해외 입양 그 해- 해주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사진이랑 애 성향을 정말 정말 많이 자세히 찍어서 보내주셔야 하고, 그리고 해외 입양을 가기 위해서는 건강이랑 성향에 문제가 일도 없어야 된대요.
네네.
너무 퍼펙트해도 지금 못 가는 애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자기가 지금 데리고 있는 애인데 일 년 반째 못 가고 있다고.
네.
그래서 걔 때문에 지금 저는 그런 거 보니까 얘를 내가 구조를 하는 게 맞나 지금 계속 생각이 돼요. 이번 주 내내 계속 주말부터. 아, 근데 그 아마 그분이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 같다고 하시긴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라이브 키고 들어간다고 하셨고, 네, 그러면 일단 얘는 내일 모레 구조되는 걸로. 그리고 내일 이제 그게 올라갈 거예요. 예고로 저녁 때쯤에.
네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엔 구조하면서 라이브도 좀 하실 거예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 구조사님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씩 차근히 잘 같이 해봐요. 어, 이게 걱정하는 것만큼 그렇게 불행한 일은 또 잘 안 닥치더라고요.
아니, 저는 작년에 그게 다 그렇게 됐어서 일들이 참. 근데 얘는 또 진도아이고 진도아이는 모든 사람이 다 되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아, 어, 뭐, 뭐 맞는 말도 있지만 또 아닌 부분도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막 그렇게 막 심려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뭐야? 어떻게 알고 나와 있었어? 여기 몇 킬로까지 들어가요? 링컨이 정도만큼 들어가, 링컨이보다 커도 들어는 가겠다.
링컨이 이상은 안 돼.
그래?
십 킬로그램 이상. 링컨 하우스. 얘가 이렇게 쓰질 못하잖아.
음, 그러네.
얘를, 얘를 가져가야 돼.
이걸 빌려줄 수 있어, 이모?
음,
와, 진짜 감사하시다.
지퍼를 딱 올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딱 잡고 떨어지지 않도록.
음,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래, 이렇게 다녀야 그래도 좀 공항에서 계속 물고 다녀.
예. 이모가 없었으면 난 어쩔 뻔봤냐. 아, 마음이 불안해. 진짜 고마워, 이모.
야, 이거 어, 해줘. 이거 들어, 이거 들고, 이거 들고.
그 기저귀?
이거 내가 들을까?
기저귀랑
음.
비 오냐, 지금?
아니.
아니지?
쟤 또 싫어하는데 쟤 돈 막 찍는데.
얘도 강아지 있네. 나이가 좀 있나 보네. 코나, 왜 이래?
저 강아지 조심히 가.
잘 가, 고마워.
또 놀러와.
그, 그래, 강아지 데리고 올게.
강아지 오면 또 놀러와. 어, 강아지 데리고 올게.
이야, 잘 지내보자. 가만히를 못 있네. 여기 올라가. 이거 너 거야. <laughs> 쓰다듬어줘. 너무 작으시다, 아직. 삼 점 칠 킬로그램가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 몸뚱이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나오겠구만. 뚜야? 거울 보고 자기 얼굴 신기한가 봐.
누가 봐도 예쁘구나.
아, 꼬질꼬질하시다. 태어나서 목욕을 아직 한 번도 안 한 강아지 같으시다. 올라올 수 있어? 올라와봐. 계단을 계속 타, 애기. 일로 와. 이상하게 따뜻해. 따뜻한 물이다. 두둥이. 됐어, 이제. <laughs> 아, 귀여워. 어, 어제 배는 털이 엄청 많구나, 애기라서. 빗질도 하고. 옳지, 옳지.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아유, 진짜 설이랑 똑같네, 이거. 야! 개운하셔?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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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맛있지, 맛있지? 간식이야, 이게 간식. 앉아. 앉아. 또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자, 한 번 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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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야, 앉아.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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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떨어졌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밑에 있잖아, 밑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맛있지? 자, 다시. 이제 앉으면 주는 거 아는 거야. 앉아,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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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앉으면 주는 거야, 앉으면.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옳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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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앉아, 옳지, 앉아, 기다려. 옳지. 잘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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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없어, 이제. 앉아. 옳지. 잘했어. 그 다음에 앉아. 손, 손, 손. 또야, 손 줘야지, 손. 손 하면 요걸 이렇게 딱 줘. 손, 손. 앉아. 손, 손, 손 주세요, 손.
거기 누웠어?
이거 자동 공놀이 뭔 줄 알아?
진짜?
통 튕기면은 <laughs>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니, 너무 고마워, 하연아.
이거 공이 자동으로 이렇게 튕겨서 나가나 봐. 이렇게.
정말?
어.
어, 진짜 고마워.
근데 이거 근데 약간 무서운가 보다, 만지면.
또 발이 봐. 아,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우리 집 강아지.
몽또 장난감 많이 생겼다. 너 뜯으려고 그러네. 또야, 안 돼, 안 돼. 뜯으면 안 돼.
너무 많이 줬나?
근데 얘는 좀 줘도 될 것 같아.
그치, 좀 말랐지.
어, 말랐어.
그냥 뭐 많이 커야 되니까.
어떡해. 여기 집은 원래 강아지 키워도 돼?
어, 여기 반려동물 가능이었거든, 계약할 때.
오, 다행이다.
근데 뭐, 난 강아지 못 키워 이렇게 생각하긴 했는데, 마음 한켠으로는 그래도 반려동물 가능이니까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음.
다 먹었니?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근데 나 진돗개 너무 귀엽다.
진짜 빨리 큰다, 화연아. 너 이제 봐라, 얘.
어? 아기 진돗개가 얼마나 귀여워.
한 이 주만 안 봐도 진짜 두 배 돼, 두 배.
귀여워.
어머, 어머, 쫄았다.
아, 네. 그, 얘 어차피 지금 당장 안 나갈 거지, 산책.
당장은 못 나가지?
그러면 얘를 팔아야겠다. 응. 원래 이렇게 채울 때마다 또 간식 주면 애들이 하나씩 차는 거 좋아하는데.
아, 그래?
응.
그럼 이 덴탈추를 줘볼까?
그 밥, 밥 먹, 그 나는 옛날에 산, 그거 할 때 밥을 따로 이렇게 안 주고 그냥 그 밥을 다 훈련용으로 했거든?
어, 어, 어,
개인기, 그러니까 밥을 불려서 이렇게 밥그릇에 안 주고 손으로 계속 주면서 훈련을 했어.
응. 아, 주면서 훈련시켰어?
어.
나도 그래야겠다, 이제.
그게 제일 좋아. 왜냐면 간식도 너무 많이 먹이면 안 좋으니까.
맞아, 맞네.
맞잖아.
딱 맞아?
근데 조금 그거 하긴 한데 엄마 일단 최소로 줄여봐야지.
훅 하고 풀릴 정도는 아니지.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긴 해.
그래.
응.
아니, 설이도 옛날에 애기 때 데리고 나갔더니 이게 그냥 이렇게 하니까 애가 쑥 벗겨지더라고. 또야, 이거 하면 산책 나가는 거야. 화연 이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
귀여워. 그럼 얘는 언제부터 산책할 수 있어? 뚜! 옳지! <laughs> 얘가 큰 몸짓을 안 좋아하네.
아, 애기라서 아직 우리가 얘한테 커다라서 그런가?
뚜! 뚜! 뚜야 일로 와봐. 뚜! 옳지! 저기 갔다가 다시, 다시 와야겠지.
아, 야, 이렇게 하자. 너랑 나랑 반대해서 또, 또, 또.
오, 괜찮다, 괜찮다.
<laughs> 그래서 엄마랑 나 이렇게 해서 설이 콜링을 시켰거든?
뚜! 옳지!
아, 그래, 이거다.
<laughs> 맞네.
이렇게 해야 된다. 나 안 불렀어, 아직.
뚜! 옳지!
또야!
<laughs> 귀여워.
옳지! 어, 잘한다, 잘한다.
뚜! 뚜! 옳지!
나 아직 안 불렀어.
뚜! 옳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또야. 옳지.
<laughs> 잘하는데, 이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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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 없어요.
또야. 옳지.
또! 옳지! 달려오는 게 너무 귀여워. 여기, 여기.
달려오는 거 찍어야지. 또야.
<laughs> 귀여워.
옳지. 아니, 아니.
뚜! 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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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또야. 옳지. 끝났다, 이제.
어, 이제 뭔가 아는 것 같아.
어, 이제 좀, 좀 알았다.
앉아, 앉아, 앉아.
또야, 앉아. 와, 나 진짜. 또야, 앉아. 앉아. 앉아.
대가 없이 먹, 먹이를 많이 먹었구나, 너.
또야, 앉아. 아니잖아. 너 못 먹고 자란 강아지잖아. 너 내세울 거 가난뿐이잖아. 그렇지? <laughs> 아, 얘가 약간 딥토크가 통하는 스타일이네.
떨어졌네. 아직 남았는데? 여기 떨어진 것도 있어, 또야. 여기 떨어졌어, 떨어졌어. 옆에 여기 떨어졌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니, 여기. 그렇지, 그렇지. 옳지. 잘 먹었다. 응. 물도 먹고요. 물도 드세요. 더 없어, 이제. 끝이야.